이거 하나만 있으면 보글보글 라면도 끓일 수 있고, 이거 하나만 있으면 냄비 통삼겹살 요리도 문제가 없죠. 이거 하나만 있으면 갬성 가득한 손잡이로도 바꿀 수 있고, 이런 전용 뚜껑까지 사용한다면 활용도 또한 높아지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펀하게 놀고 싶은 놀펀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대용량 시에라컵 업그레이드 하기입니다. 요즘 다이소에서 출시되고 있는 다양한 크기의 시에라컵. 무슨 드래곤볼 모으기도 아닌데 계속 사게 되더라고요. 얼마 전 샀던 대용량 시에라컵도 계속 만지작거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 마끈으로 손잡이 꾸미기 편입니다. 이건 다이소에서 최근에 나온 냄비형 시에라컵입니다. 용량은 천구백오십, 재질은 안전한 스테인리스 삼공사조. 가격은 단돈 오천 원. 나름 다이소 기준 최고가고요. 요렇게 긴 손잡이는 꽤나 안정적인 그립감을 줍니다. 예전에 리뷰했던 다이소 반합처럼 내부에 눈금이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만큼의 물의 양도 쉽고 빠르게 맞출 수 있죠. 천오백에 맞추면 최대 라면 세 개 정도는 끓일 수도 있겠지만 분명히 넘치니까요. 라면 두 개 정도가 적당한 것 같습니다. 지금은 새벽 두 시, 뭔가를 먹기엔 많이 늦은 시간이지만 영상에 담기 위해서 억지로 하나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건 작년쯤인가 알리에서 구입한 미니 가스버너입니다. 크기는 미니미니하지만 화력은 반대로 어마어마하죠. 가격도 만원대 중반 정도로 가성비 개쩌는 녀석이고요. 요놈은 따로 한번 상세 리뷰를 업로드해볼 생각입니다. 물을 끓인 지 일 분도 안 지났지만 괜히 조바심이 나는데요. 이럴 때 만약 요런 뚜껑이 있다면 더 빨리 물을 끓일 수 있죠. 요건 다이소 대용량 시에라컵에 맞는 전용 뚜껑입니다. 재질은 스테인리스로 되어 있기 때문에 막 쓰기에 참 좋죠. 상부에는 요런 손잡이가 있어 사용하기 진짜 편리하고요. 다양한 사이즈가 있어서 선택의 폭이 많이 넓기도 합니다. 만약 뚜껑이 없는 냄비가 있다면 적극 추천드리고요. 가지고 있는 냄비의 내경만 잘 체크해서 주문을 하면 되죠. 요놈은 내경이 십팔 센티미터라 오 밀리미터 더 작은 걸 골랐고요. 없던 뚜껑이 생기니 활용도가 좀 더 높아진 것 같습니다. 대용량 시에라컵은 내경이 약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니까요. 그보다 약간 작은 걸 고르니 제 짝인 듯 딱 들어맞습니다. 실수로 외경을 기준으로 맞추면 이렇게 헐렁이니까요. 주문하실 땐 잊지 말고 꼭 내경을 기준으로 선택하세요. 잠깐 삼천포로 빠져있는 동안 금세 물이 끓어오릅니다.
빠른 속도로 건더기 스프와 분말 스프를 팍팍 넣어주고 바로 면 투하. 저는 꼬들면을 좋아하기 때문에 레시피인 사 분이 아닌 약 이 분 정도만 더 끓이고 먹는 편이죠. 저는 라면을 자주 먹진 못합니다. 아내가 싫어하거든요.
너 하지 마.
그래서 이렇게 몰래 먹는 라면은 진짜 꿀맛이 따로 없죠. 저는 시에라컵 손잡이에 이렇게 마끈을 감아서 쓰는데요. 꼭 해줄 필요는 없지만 그냥 왠지 더 감성적이랄까? 이걸 안 하면 손을 데일 것 같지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화구가 엄청 큰 게 아니라면 전혀 뜨겁지 않기 때문이죠. 그러나 이런 주물팬 같은 경우는 무조건 하는 걸 추천합니다. 안전도 안전이지만 이게 손에 착 감기는 맛이 있거든요. 이건 다이소에서 구매한 마끈입니다. 이천 원이죠. 요거 하나만 있으면 손잡이 열 개도 거뜬히 만들 수 있습니다. 끈의 처음 부분은 맨 위에 있으니까 헤매지 마시고요. 저처럼 평매듭으로 하시려면 육 미터 정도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우선 가장 빠르게 마끈으로 마감하는 방법입니다. 첫 부분을 묶어준 뒤 그냥 마끈을 돌려서 감는 거죠. 많은 분들이 이 방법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고 계시고요. 마지막엔 끝부분만 꼭 묶어주면 단단하게 고정이 되죠. 다 감아주면 이렇게 그립감이 좋은 손잡이가 완성되고요. 대략 삼 분 정도면 끝날 만큼 아주 쉽고 간단한 방법입니다. 저는 좀 더 예쁜 평매듭을 활용해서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별로 어렵진 않으니까요. 천천히 잘 따라오실 수 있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마끈의 길이는 육 미터를 준비해 준 뒤 중간 삼 미터 부분을 센터에 두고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먼저 한쪽 마끈을 고리 형태로 만들어 준 뒤 반대편 마끈을 이렇게 그 위로 올라가게 해줍니다. 올린 마끈은 손잡이 아래로 돌려 고리에 통과시켜주고 이렇게 꽉 당겨서 첫 번째 평매듭을 완성시킵니다. 이제 이렇게 매듭이 있는 부분에 고리를 만들어주고 반대편 끈을 아까처럼 아래로 돌려 고리로 통과. 그리고 양쪽 마끈을 다시 꽉 묶어주면 두 번째도 완성. 매듭과 매듭의 간격은 항상 촘촘하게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부터는 똑같은 방법으로만 반복하시면 됩니다. 마치 우리네 인생처럼 다람쥐 쳇바퀴 돌듯 말이죠. 요즘엔 캠핑을 통 가지 못해서 너무 답답했었는데요. 여기에 좀 집중을 하니까 그나마 해소가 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처음엔 저도 유튜브를 보면서 해도 좀 헛갈렸지만 영 점 이 배속으로 바꿔서 따라해보니까요. 좀 이해가 되더라고요. 매듭을 이렇게 만들다 보면 마끈의 길이가 짧아지는데요. 그럴 땐 미리 감아놓은 끈을 당겨 길이를 조정해주세요. 이렇게 만드는 방법은 우선 마끈의 중심을 표시해준 뒤 양쪽 끈을 지그재그로 당겨 조금씩 감아주면 되는데요. 다 감은 끈은 요렇게 고무줄을 사용해 살짝 묶어준 뒤 이제 끈이 짧아질 때마다 이렇게 쏙 빼서 쓰면 됩니다. 처음 시작할 때 표시를 묶어둔 중심 매듭을 다시 풀고 심호흡을 한번 크게 쉬어준 뒤 매듭을 시작하면 되죠. 저는 사랑하는 딸의 머리를 단 한 번도 따준 적이 없었는데요. 이렇게 앉아서 묶고 있으니까요. 약간 현타가 오기도 합니다. 잠시 동안 무아지경에 빠져 계속 매듭을 만들다 보면 끝날 것 같지 않았던 평매듭의 끝이 슬슬 보이게 됩니다. 분명 센터를 잘 잡고 시작했던 두 개의 마끈의 길이는 이상하게도 마지막에 보면 한쪽 끝이 좀 길게 남습니다. 그 끈을 이용해서 매듭의 마무리를 지어줄 생각인데요. 요렇게 손잡이 끝부분까지 촘촘하게 돌돌 말아주세요. 그리고 양쪽의 마끈을 두 번 정도 힘을 줘서 꼭 묶어주고 이제 나머지 끄트머리는 가위로 싹둑 잘라주면 됩니다. 매듭과의 간격을 이렇게 조금씩 밀어주면서 맞춰주면 갬성 손잡이 완성을 위한 맨 마지막 과정만 남게 됩니다. 그 과정은 까슬까슬 남은 요 잔털을 정리해주는 건데요. 우선 먼저 분무기를 사용해서 촉촉하게 물을 뿌려줍니다. 그리고 파이어! 이렇게 토치에 불을 붙여준 뒤 잔털들을 정리해주면 아주 쉽고 간단하게 제거가 되죠. 물론 물을 뿌리지 않고 바로 토치로 열을 가해도 되지만 그을음 때문에 까맣게 변색되니까요. 그건 추천하지 않습니다. 원래 요 토치는 제가 주로 요리할 때 사용하는 토치인데요. 이렇게 섬세하게 작업할 때도 쓰기가 참 편한 놈입니다. 다음 차례는 매듭을 물티슈로 가볍게 한번 다듬어주고 마찰로 일어난 마끈의 잔털을 다시 한번 깨끗이 제거해줍니다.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약간의 그을음을 닦아주기만 하면 이렇게 깔끔한 대용량 시에라컵 손잡이가 완성됩니다. 감성과 실용성 두 가지를 모두 잡은 평매듭 손잡이. 여러분들이 보시기엔 어떤가요? 좀 괜찮지 않나요? 혹자는 싸구려 다이소 제품이라고 믿고 거르라고도 하지만 저에게 요놈은 또 하나의 소중한 애착템이 된 것 같습니다. 이건 인조가죽 손잡이 커버입니다. 쿠팡에서 샀죠. 제 아내는 마끈의 까슬한 감촉을 좀 별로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감싸주니까 참 마음에 들어 합니다. 이제 우리 둘 다 만족하는 행복한 결말이라 진짜 다행이네요. 촬영한 것도 많고 알려드릴 것도 수두룩히 쌓여있지만 결국 이번에도 영상 길이 조절에는 실패를 했습니다. 대신 바로 오늘부터 디테일한 추가 촬영으로 들어간 후 빠르게 편집하여 며칠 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다이소 시에라컵을 주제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물론 호불호는 분명히 갈리는 제품이겠지만 우선 저는 합격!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놀펀이었습니다.